안녕, 난 자루.
안녕, 난 꿀밤이.
누가 진짜 자루일까?
누가 진짜 꿀밤일까?
정답! 꿀밤이 왼쪽!
네, 오른쪽이 꿀밤이었어요. 정답, 자루 왼쪽. 누가 봐도 왼쪽이에요.
전 여긴 오른쪽입니다. 자루 화면으로는 여기 오른쪽이에요.
네, 꿀밤이 화면으로 왼쪽이라고요.
<laughs> 맞았지? 딩동댕동!
오늘은 꿀밤이랑 자루가 직접 제작한 타워를 한번 공략해 볼 거예요. 오.
오, 대단한데. 자꿀 대단하다.
바로바로 이 타워는 방심하면 안 되는 타워!
안 되는 타워!
방심하면 왜 안 되는지 하나씩 알려줄게요.
출발!
우선 여기 탁 밟아주고, 여기는 한번 밟으면 발판이 사라집니다. 그리고 여기는 피가 달아요. 그래서 여기서 방심하면 이렇게 돼. <laughs>
<laughs> 자, 자루가 방심하지 않고 가보도록 야! 아! <laughs>
오, 그리고 오,
꿀밤아, 여기는 거리가 너무 먼데? 어떻게 가지?
잘 보면 아주 미세하게 여기에 투명 발판이 살짝 콩 보여. 이거를 밟고 이쪽으로
근데 꿀밤아, 이거 보니까 발판이 사라지는 것 같아.
다시 생겼어. 밟고 와.
이야! 아! 자, 이 말 뜻은 저거는 투명해서 잘 보이지도 않지만 사라지기까지 하는 발판이라는 거.
<laughs> 그래서 방심하면 안 돼요.
<laughs> 맞아요.
그리고 여기는 벽이 되게 킬파트 같이 생겼네?
이거 너무 킬파트인데? 이거 데이면 죽는 거 아니야?
데이면 죽을 것 같으니까 이쪽 발판을 밟으면 죽습니다.
아! <laughs> 사실은 이거는 킬파트가 아니지요.
사실 요거는 그냥 반짝반짝 빛나기만 하는 벽.
저게 킬파트예요. 요거. 자, 잘 보면 색깔이 살짝 달라.
색깔이 이게 더 빨개.
맞아. 요게 색깔이 살짝 더 빨가니까 요렇게 살짝 빨간 발판 조심하세요.
살짝 빨간 발판 앞에도 있는 것 같은데?
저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도 있어.
그래서 저기를 밟고 지나가면 안 되고 이게 슉슉슉 일로 오는데 이것도 사라지기 때문에 여기까지 빨리 와야 돼.
야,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내가 이 서 있는 이 발판 킬파트야.
<laughs> 아파.
<laughs>
살짝살짝 피가 달아.
너무 아파. 자, 이것도 살짝 다른데요, 색깔이?
오? 이걸 밟으면 안 될 것 같은데? 그럼 저기까지 어떻게 뛰지?
이 앞에 잘 보면, 여기 보면 투명 발판이 여기도 있어.
그러면 이걸 딱 밟고 지나가면 되겠네?
Good good. 요것도 사라지기 때문에 빨리 지나가야 됩니다.
달라져요.
사라져요. <laughs>
그리고 이제 여기서 뭔가 수상한 점이 있어, 또.
뭐가 수상하지? 어디 보자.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발판 살짝 투명한 것 같은데?
잘 보면 살짝 투명하거든? 이거 밟으면 누가 봐도 바닥으로 슉 빠질 것 같이 생겼죠?
<laughs> 진짜 빠졌죠? <laughs>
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와야 되고, 그리고 또 여기도 잘 보면 이렇게 저기도 투명하잖아.
응. 맞아, 맞아.
그래서 여기 끝까지 뛰어야 되는데 가능할까? 되네.
가능은 하네. 하지만 초보자를 위해서 여기에 살짝 투명 발판이 있다는 거.
여기도 밟을 수 있어요.
<laughs>
자세히 보면 이렇게 발판이 있답니다.
맞아. 그렇게 해가지고 지나오면 되고. 아, 이거 공략집 써주면 너도 나도, 아! 너도 나도 다 깨는 거 아니야?
너도 나도 다 깰 수 있는 게 재밌는 타워야.
맞아, 그것도 맞아.
그리고 여기서 이쪽으로 뛰면 여기 갑자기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깜짝 놀라겠지?
화들짝 놀랐어.
앞으로 쭉 오면은 이 사다리 타고 올라올 수 있습니다.
짜잔. 이 발판도 보니까 이거 한쪽은 진하고 한쪽은 살짝 투명한 게 이거 가짜 발판이다.
중간중간 보면은 살짝씩 투명한 발판이 있어요. 그거는 밟으면 이렇게 쏙 빠져.
맞아. 그래서 잘 확인하면서 가야 돼. 어디 보자.
이렇게 진한 발판만 이렇게 밟으면 돼.
진한 발판 밟으면서 쭉쭉쭉쭉 가주다 보면
아!
아! <laughs> 여기도 가짜 발판이지.
여기도 가짜기 때문에 여기! 자세히 보면 보이거든? 여기로 뛰어주고.
맞아. 이거 근데 진짜 우리 너무 쉽게 만들어줬다. 다 보이네.
그래도 친구들이 재밌게 하려면은 너무 많이 속으면 안 돼.
아, 맞아. 좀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는 건덕지는 줘야지. 아야야야야야. 아야야야야야야. 아, 안 되겠다. 나 피 채워야겠어.
여기도 킬파트인 것 같아. 그러니까 피 채우자.
맞아, 맞아. 아니면 저기까지 못 간다고. 피를 싹 채워주고. 아!
어? 푹 쉬었나요? 어? 네?
그럼 처음부터 다시 하세요!
아, 이렇게 힐 파트로 돼 있는 곳에 함정을 밟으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. <laughs>
이로리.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이 힐 파트 낚이면 안 된다는 말씀?
안 돼요.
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지나가지?
요거는 사실 힐 파트가 아니지롱.
사실은 힐 파트가 아니고 그냥 발판.
<laughs> 자, 이제 앞으로 쭉쭉쭉쭉쭉
가서 와!
와!
어? 뭐지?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? 여기를 못 지나가잖아.
어디로 가야 되지 그럼?
사실 여기 중간에 자세히 보면 또 발판이 있습니다.
이게 진짜지롱.
진짜 발판을 타고
슉!
룰루룰루 이렇게 하면서 오, 여기부터는 난이도 상승.
아!
야?
되게 어려운데?
이 사이로 쏙 잘 들어와야 돼.
<laughs> 이렇게 쏙!
들어와서 와, 여기 발판이 엄청 조그마기 때문에 여기로 잘 와줘야 됩니다.
거기에 잘 맞아야 되는데 꿀밤아, 저기에 보면 클리어를 축하합니다 하고 자루랑 꿀밤이가 반겨주고 있어.
빨리 저기 가야겠다.
가자 가자 가자, 출발 출발 출발.
클리어하러 출발. 아!
무서워. 아니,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은 거야 이 제작자. <laughs> 발, 주, 너, 저, 파, 남, 보.
클리어인가? 예? 어?
어이?
클리어가 아닌데요?
저기도 속임수였네. 이쪽으로 텔포를 이렇게 딱 해주는 속임수였어. 그럼 어디가 길이지?
그럼 어디로 가야 될까?
어디로 가야 될까?
오! 자세히 보니까 이쪽에 뭔가 투명한 사다리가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와우!
<laughs>
클리어!
클리어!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
자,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너무 함정이 많아서 열이 받았다. 그렇다면 이렇게 꿀밤이 동상을 밀어줘. 야!
에, 꿀밤아 작아!
<laughs> 여기 자루 동상도 저것도 밀어줘.
자루 너 이렇게 어려운 맵을 만들었다 이거지? 밀어버려.
도망쳐 자루야!
밀어버려.
자루야 도망쳐! 안돼!
떨어져! 떨어져!
아!
제가 오늘은 이렇게 자루랑 꿀밤이가 만든 점프맵을 공략해봤어요.
<laughs>
와!
너무 잘 만들었다. 누가 만든 거야?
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
안녕!